한화시스템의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는 에이아이 및 무인화 체계 개발과 필리핀 해군 오피브이 프로젝트 참여가 주요 원인입니다. 한화시스템은 방위사업청 주관 간담회에서 에이아이 및 무인화 체계 개발 현황을 공개하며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. 또한 필리핀 해군이 새로운 offshore patrol boat용 전투관리 시스템을 공급할 예정으로 이는 한화시스템의 해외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
한화시스템의 이십오 년 성장 전략 관련 미공개 최신 자료들을 선착순으로 뉴스방에 제공하고 있습니다. 댓글 및 프로필을 확인하세요.
트럼프 대통령의 방산 정책 강화와 관련하여 한화그룹의 방산 부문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한화시스템의 예상 매출은 삼조 칠천삼백육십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영업이익도 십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이천오백팔십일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추가로 한화시스템의 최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. 댓글 및 프로필의 채널 링크를 확인하시고 들어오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